자, 여러분 이제 점프는 잘 됐습니다. <laughs> 코드도 중력 점프 잘 넣었고요. 이제 세 번째 파트는요. 여기 스프라이트 1에 닿으면 마리오가 죽어야겠죠. 그리고 여기에 닿으면 성공이라고 표현을 해줄 거예요. 꾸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요. 네 블록을 통해서 성공할 때와 죽음일 때 애니메이션을 미리 만들어 놓았습니다. 성공할 때는 이렇게 위로 세 번 방방 뛰는 거고요. 죽음할 때는 이렇게 옆으로 미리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 스프라이트 1에 닿았는가 넣어볼까요? 만약 스프라이트 1에 닿았는가 라고 한다면 죽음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1초 뒤에는 게임을 종료를 해줄 거예요. 멈추기 모드라는 코드를 쓸 거고요. 자, 만약에 여기 마리오 저 문에 닿았는가 라고 한다면 마리오는 성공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에 닿았는가 그러면 똑같이 성공이라고 하고 1초 기다렸다가 멈추는 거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무한반복 안에 넣어줘야 되죠. 무한반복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처음에 마리오의 형태는 모양을 제일 처음 모양으로 돌려놔야겠어요. 1에 닿았는가가 아니고 스프라이트 1에 닿았는가. 짠! 자, 그러면 여기 닿았을 때 이렇게 되면서 죽는 거고요. 자, 깨보겠습니다. 성공이 됐을 때는 짠! 이런 식으로 성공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변형을 시켜서 스테이지를 추가하거나 소리를 넣거나 배경을 바꿔줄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점프 게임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뒤에 여러 가지 스테이지 추가나 예쁘게 꾸미는 부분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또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